안녕하세요. 집모아분양티비의 안팀장입니다. 여기 현장은 인천 계양구 계산동 현장에 나와 있고요. 경인교대역에서 빠른 걸음으로 일 분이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. 음, 이 현장은 주차가 아주 편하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정남향집에 거실이 널찍한 집으로 시공이 되어 있, 있는데요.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부 들어가기 전에 주차장을 보겠는데요. 일 대일 주차로 아주 편하게 주차할 수 있도록 시공이 되어 있네요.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실 바닥은 폴리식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. 중문은 골드색으로 삼 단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거실 사이즈입니다. 거실 사이즈 좋고요. 향은 정남향입니다. 거실 폭은 삼 미터 팔십이 나오고요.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할 수 있습니다. 에어컨 엘지 휘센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. 주방은 일자형 주방으로 상당히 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. 양면 냉장고 요쪽에 하나, 요쪽에 하나, 두 대 충분히 배치할 수 있고요. 큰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방 폭은 삼 미터 삼십이고요. 열한 자 장롱 배치 가능합니다. 휘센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. 부부 욕실입니다. 부부 욕실 상당히 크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.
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, 방폭은 이 미터 칠십이고요. 슈퍼 싱글 침대, 책상, 옷장 모두 배치할 수 있는 크기이긴 합니다. 세 번째 방이고요. 두 번째 방과 크기는 비슷합니다. 방폭 이 미터 칠십이고요. 여기도 슈퍼 싱글 침대, 옷장 하나 정도는 모두 배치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방에 베란다가 배치되어 있고요. 세탁기 수전 시공되어 있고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도 해바라기 샤워기 시공이 되어 있고 미끄럼 방지 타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네요. 이 집은 경인교대역에서 음, 일 분이면 도착할 수 있고요. 어, 거실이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